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사십삼 강 이제 타격대 치기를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또 할 건데, 어, 저번 주에 그, 어, 이제 저희 지인들이 물어봤을 때, 어, 막 타격대가 막 이렇게 막 테이프가 <laughs> 있어야 할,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요. 어, 테이프 막 이렇게 붙여져 있죠. 이건 저희가 타격대를 많이 치다 보니까 좀 닳았어요. 나중에 이제 새 것으로 이제, 어, 교체를 해야 되는데, 우선 있는 그대로 이렇게 타격대를 사용하는 걸로 그거를 이해해 주시고 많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자, 저번 시간에는 이제 이 타격대 어떻게 치라고 그랬죠? 여기에 있는 손목에 있는 부분에 칼 끝을 갖다 댄 상태에서 들어서 그대로 정면으로 치고 나가라 그랬어요. 검도는 원래 정면으로 쳐야 돼요. 이렇게 옆으로 치는 게 없어요. 어? 자, 내가 타격을 했는데 내가 여기서 들어서 쳤는데 어? 이렇게 빠지는 거 없어요. 내가 타격을 하니까 이 기세로 밀고 나가줘야 돼요. 근데 지금은 이제 타격대가 있으니까 치고, 타격을 하고 난 다음에 치고 나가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. 어, 그래서 이때 주의할 거는 뭐냐면, 어떤 친구들은 어, 나가라 그러면 여기서 들어갖고 머리 막 이렇게 치고 나가는 친구들이 많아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많이 끌어다녀요. 끌어다니면 안 돼요. 우리 앞에 있는 시간에서 어떻게 했어요? 중단을 잡은 상태에서 큰 동작을 머리 치고 이렇게 이어치는 동작을 했잖아요. 그래서 타격대로 칠 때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정확하게 들어서 타격을 하고 난 다음에 쭉 치고 빠져야 돼요. 어. 그래서 칼 끝에서 중단 잡고, 자, 들어서 그대로 정면으로 쳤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치고 나가는 동작을 이어서 쭉 나가줘야 돼요. 자, 중단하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서 그대로 머리 돌아서 머리.
자, 많이 안 나가고 여기서 왜 도냐면 치고 나가서 바로 옆으로 와서 칼 끝을 맞춘 상태에서 타격을 가해줘야 돼요. 어떤 사람들은 지금 머리 치고 와서 또 빨리 치려고 막 이렇게 막 뛰어다니는 친구들이 많아. 막 이런 식으로 해갖고 빨리 치려고 하는 동작이 많은데 정확한 자세에서 정확하게 타격을 가해줘야 돼요. 중단을 잡은 상태에서. 자, 칼 끝에서 중단 잡고 그대로 들어서 머리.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면 안 되고 똑바로 들어서 그대로 머리 이렇게 자세를 취해줘야 돼요. 또 다시 옆으로 와서 내가 중단을 확실하게 잡고 확인을 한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서 그대로 머리 치고 나가야 돼요. 그래야 내가 이 상태에서 상대랑 맞닥뜨렸을 때 한 번에 칠 수 있는 동작이 나올 수가 있어요. 이때 유의할 거는 뭐냐면 몸이 들어가면서 왼발을 빨리 밀쳐줘야 된다는 거. 그거 꼭 생각하셔야 돼요. 왼발을 빨리 밀어줘야 된다는 거. 자, 요거 두 번만 하고 오늘 요거 타격대 치는 걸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중단 잡고 그대로 들어서 머리 들어서 머리 정확하게 자세를 유지하고, 자, 여기 와서 다시 중단을 잡고 저 타격대 있는 데를 쳐다보면서 그대로 천천히 들어서 머리 하고 나가야 돼요. 절대 빨리 들면 안 돼요. 정확하게 들어서 머리 치고 나가야 돼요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정확하게 들어서 그대로 머리 돌아서 머리 자세를 이렇게 잡아주면서 그래도 이렇게 타격대를 치도록 합니다. 근데 한두 번 쳐서 하면 안 되겠죠. 계속 쳐보고 멈췄다가 자세를 유지하면서 치는 동작을 반복해야 타격대를 잘 칠 수가 있어요. 그런 연습을 많이 나중에 하도록 합니다. 자, 오늘 요 타격대 치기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